될까요? 네. 그럼 먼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한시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선생님들이 삼 박 사 일 동안 계시잖아요. 제가 오늘 맡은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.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급을 듣는 선생님들께서 한 열여덟 개 정도의 강의를 드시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되겠죠. 그래서 선생님들이 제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 아, 정말로 이 강의는 실용적인 면에서 너무 도움이 되었다 라는 마음이 드실 수 있도록 아주 깔끔하게 강의 준비를 잘 해왔습니다. 어, 지금 저는 중앙대학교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연구하면서 지금 현장에서는 선수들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핸드폰으로 검색이 가능하신 분들은 혹시 인스타에 어, O N E P I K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겠어요? 인스타로 O N E P I K, 원픽입니다. 아.